애국 앞에 보수와 진보가 없습니다. 기득권이나 사익이 아니라 국가 공동체의 운명을 자신의 운명으로 여기는 마음이 바로 애국입니다. 기득권에 매달린다면 보수든 진보든 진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사람이나 생각을 보수와 진보로 나누며 대립하던 이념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대한민국에는 보수와 진보의 역사가 모두 함께 어울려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독립과 민주주의와 경제 발전에는 보수와 진보의 노력이 함께 녹아 있습니다. 저는 보수이든 진보이든 모든 애국을 존경합니다. 이제 사회를 보수와 진보 이분법으로 나눌 수 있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보수적이기도 하고 진보적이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안정을 추구하고 어떤 때는 변화를 추구합니다. 어떤 분야는 안정을 선택하고 어떤 분야는 변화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스스로를 보수라고 생각하든 진보라고 생각하든 극단에 치우치지 않고 상식의 선 안에서 애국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통합된 사회로 발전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보훈이라고 믿습니다. 지난 사월 십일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년을 맞는 뜻깊은 날, 미국 의회에서는 임시정부를 대한민국 건국의 시초로 공식 인정하는 초당적 결의안을 제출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이 한국 민주주의의 성공과 번영의 토대가 되었으며 외교, 경제, 안보에서 한미동맹이 더욱 강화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내년은 한국전쟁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유엔의 깃발 아래 이십이 개국 백구십오만 명이 참전했고 그 가운데 사만여 명이 소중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가장 큰 희생을 감내한 나라는 미국이었습니다. 미국의 참전용사 삼만 삼천여 명이 전사했고 구만 이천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워싱턴 한국전쟁 기념공원 안에 추모의 벽을 건립할 것입니다. 미군 전몰장병 한 분 한 분의 고귀한 희생을 기리고 한미동맹의 숭고함을 양국 국민의 가슴에 새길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조국은 나를 기억하고 헌신에 보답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에 답하는 것이 국가의 의무입니다. 오늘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저는 다시 애국을 되새기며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과 유족들에게 국가의 의무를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는 지난 오월 이십사일 또 한 명의 장병을 떠나보냈습니다. 청해부대 최영함에 탑승하여 이역만리 소말리아 아덴만에서 파병 임무를 마치고 복귀하는 마지막 순간이었습니다. 국가는 끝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한 고 최종건 하사를 국립대전현충원에 모셨습니다. 오늘 부모님과 동생 그리고 또 동료들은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최종건 하사의 유족들께 따뜻한 위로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구일구 군사합의 이후 비무장지대 지뢰 제거를 시작으로 유해 육십칠 구와 삼만여 점의 유품을 발굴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유해 발굴을 통해 신원이 확인된 고 김은갑 이등중사님, 고 박재근 이등중사님, 고 한병구 일병님의 유가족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유족들에게 국가유공자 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여러분, 이분들께도 따뜻한 위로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한 마지막 한 분까지 찾는 것이 국가의 마땅한 책무입니다. 하지만 어렵게 조국의 품으로 돌아온 많은 영웅들이 이름도 가족도 찾지 못한 무명용사로 남겨져 있습니다. 유전자 대조 자료가 없어 신원 확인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유가족들께서 더욱 적극적으로 유전자 확보에 협력해 주신다면 정부가 최선을 다해 가족을 찾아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